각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볼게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각을 표현할 때 이 반직선 두 개를 이용해서 표현하거든요. 그래서 요 각을 내가 표현하고 싶다라면, 그러니까 이 각, 그래서 반직선 두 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각을 표현하죠. 우리가 이렇게 반직선 두 개를 이용해서 표현한다라는 거. 그래서 내가 이 각의 이름을 붙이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? 각 에이오비라고 하기도 하고 각 비오에이라고 하기도 한다라는 거. 그래서 이제 한국말 쓰는 걸 싫어하거든, 수학에서는. 그래서 기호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각을 뭐라고 표현하면 이제 이렇게 하기로 약속했다. 이 모양을 따서 각 에이오비, 각 비오에이 이렇게 한다라는 거. 뭐 이 내용이 다죠. 그래서 각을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라는 거. 이제 새로운 기호가 등장하지. 그 다음에 각을 분류할 때, 어, 이 구십 도를 기준으로 보면 좋아요. 이 구십 도를 직각이라고요. 직각. 또는 우리가 수직이라는 말도 쓰죠. 그래서 직각이면 구십 도, 구십, 영 도와 구십 도 사이면 예각이라고 해요. 예각. 그 다음에 어, 구십 도를 넘어가고 백팔십보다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하고, 딱 백팔십 도가 되면 평평한 각이라고 해서 평각이라고 한다라는 거. 그래서 뭔가 기준이 되는 건 직각과 평각, 평각이겠죠. 음. 어, 다음 중 옳은 걸 써봐라. 각 에이오비와 각 에이오비, 각 여기 A라고 하자. 가운데가 중요하긴 하죠. O, 여기 B. 각 에이오비와 비오에이는 같은 각이죠. 같은 각이지. 틀렸지. 틀렸다. 뭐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. 어, 그 다음에 어, 다음 중 각 A를 나타내봐라. 각 A를 나타내봐라. 각 A는 각 어떻게 표현하냐? 각 어, 예, 여기죠. 요, 요, 요 각을 각 에이비씨 또는 에이비씨 또는 각 씨비에이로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거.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해봐라라는 거. 그 다음에 다음 중 에이오비가 무슨 각이냐? 평각이냐, 직각이냐, 예각이냐, 둔각이냐. 각 에이오비 보자. 각 에이오비 구십 도를 안 넘네. 이런, 이런 거 뭐라고 한다? 예각이라고 한다라는 거. 이렇게 나머지 또 여러분이 해보고요. 어, 다음 중 예각인 거 찾아봐라 뭐 이런 거. 예각이면은 영 도와 구십 도 사이니까 예각인 거는 예, 이십사 도. 어, 그러니까 이제 니은인 거죠. 니은. 그 다음에 사십오 도 미음 뭐 이렇게 되겠네요. 아, 이응도 있네요. 이렇게 써달라라는 거. 어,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이 직각은 이렇게 구십 도 표시로 나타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직각 표시가 있으면 아, 요 구십 도다. 근데 지금 이게 구십 도니까 이 X와 삼십 도를 더한 거는 구십 도여야 되므로 X는 이 삼십 도로 이항하면 X는 육십 도인 걸 알 수 있다라는 거. 뭐 이런 내용이죠. 어, 이렇게 해서 해보고, 자, 그 다음에 이건 평각이네. 평각. 평각은 몇 도다? 백팔십 도다. 그래서 X 플러스 칠십은 백팔십 도다. 어, 그러니까 또 칠십 도 이항하면 백십 도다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. 간단하네요, 오늘 각. 자, 그 다음에 맞꼭지각을 볼게요. 맞꼭지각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두 선이 만났을 때 이게 서로 마주보는 각을 맞꼭지각이라고요. 그러니까 얘네 둘이 맞꼭지각, 얘네 둘이 맞꼭지각이라고 한다라는 거. 그래서 맞꼭지각의 성질은 크기가 같다라는 성질이 있어요. 여기가 뭐 백이십 도면 여기도 백이십 도, 여기 뭐 육십 도면 육십 도. 음? 예, 마주보는 각을 맞꼭지각이라고 한다라는 거. <clears throat> 음, 다음에 맞꼭지각을 구하래요. 그럼 각 에이오비, 에이오비가 어디냐? 에이오비. 각 에이오비의 맞꼭지각은 각 디오이. 이렇게 좀 맞춰주면 좋아요. 요 A 마주보는 게 D고, 그 다음에 O, B 마주보는 게 E니까 얘도 디오이라고 이렇게 순서를 좀 맞춰주면 좋다. 그 다음에 엑스와이를 구하라. 지금 맞꼭지각을 찾으라는 거죠. X와 육십 도가 서로 맞꼭지각이니까 X는 육십 도, Y와 삼십오 도가 맞꼭지각이니까 이렇게 삼십오 도라고 한다라는 거. 그 다음에 뭐 이거 둘이 지금 맞꼭지각 관계죠. 그러니까 삼 엑스는 칠십오 도, 삼으로 나누자. 그러면 삼, 이, 육, 이십오 도 뭐 이런 식으로 구해봐라 라는 거. 맞꼭지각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보자. 지금 얘네 둘이 맞꼭지각이니까 X는 사십 도네. X는 사십 도. 근데 어, 또 요렇게는 평각이죠. 그래서 평각이라는 건 백팔십 도니까 Y에다 사십 도를 더한 게 백팔십 도다. 그래서 사십 도로 이항하면 Y는 백사십 도. 그래서 이제 중학생들은 항상 뭔가 문제를 풀 때 방정식을 습관적으로 이렇게 써서 푸는 게 좀 좋은 습관이에요. 아무리 쉬워도, 문제가 쉬워도 뭔가, 어, 방정식을 쓸 수 있으면 써라 라는 거. 자, 여기가 칠십 도고 여기 육십 도. 이게, 이게 둘이 맞꼭지각이잖아. 그러니까 여기는 육십 도지. 그리고 이렇게 전체가 백팔십 도니까 X에다가 육십을 더하고 칠십을 더한 건 백팔십 도다. 그럼 X 플러스 백삼십 도는 백팔십 도다. 백삼십 도로 이항하면 X는 오십 도다. 이렇게 방정식으로 푸는 걸 습관화 들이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이제 조금 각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웠고, 다음 시간에도 약간 좀 각도가 메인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개념 오, 육을 배웠다.